Yunny 동화책 읽어주기.
안녕하세요. sunny 언니의 yunny 옆에서는 오늘도 언니가 도와주고 있고요. 오늘 제가 읽을 책은 아기돼지 삼형제. 아기돼지 삼형제가 엄마, 아빠, 돼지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
꿀꿀, 너희도 이제 집을 직접 지어보는 게 어때?
어느 날 아빠 돼지가 말했어요.
좋아요. 꿀꿀꿀.
하지만 첫째 돼지는 잠잘 생각만 하고 둘째 돼지는 먹을 생각만 했어요. 셋째 돼지만 어떻게 집을 지을지 고민했지요.
무엇으로 집을 짓지? 꿀꿀.
첫째 돼지는 졸린 눈을 비비며 잎으로 집을 대충 지었어요.
간단하군. 이제 슬슬 잠이나 자볼까?
꿀꿀. 첫째 돼지는 세상 모르게 잠이 들었어요. 둘째 돼지는 무거운 몸으로 겨우겨우 나무 토막을 끌고 왔어요.
아이고, 힘들어라. 일을 하니까 더 배가 고프네.
둘째 돼지는 나무로 된 집을 얼렁뚱땅 지었어요. 그러고 나서 허겁지겁 먹기 시작했지요. 셋째 돼지는 땀을 뻘뻘 흘리며 부지런히 벽돌을 날라왔어요. 벽돌을 단단히 쌓아 벽난로도 만들고 굴뚝도 세웠지요. 셋째 돼지는 며칠이나 걸려 열심히 집을 지었어요.
늑대가 쳐들어와도 문제없어.
어느 날 배고픈 늑대가 아기 돼지 삼형제를 잡아먹으러 왔어요.
늑대는 짚으로 만들어진 첫째 돼지의 집을 후 불어날려 보냈지요. 불어 날려 보냈지요. 첫째는 둘째 돼지네 집으로 후다닥 뛰어갔어요. 둘째 돼지의 나무집도 쉽게 부서져 버렸어요. 늑대가 발로 쿵쿵 걷어차자 둘째의 나무 집이 와르르 무너져 버렸거든요.
어서 도망가자.
첫째, 둘째 돼지는 막내 돼지의 집으로 재빨리 달아났어요.
좋다. 세 마리를 몽땅 먹어주마.
늑대는 막내 돼지의 집으로 쫓아왔어요.
집을 부수고 들어오면 어떡하지? 꿀꿀.
첫째, 둘째 돼지는 덜덜 떨었어요.
이쯤은 문제없어.
늑대는 막내 돼지의 벽돌집을 힘껏 밀었어요. 하지만 벽돌집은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굴뚝으로 들어가야겠군.
늑대는 사다리를 타고 굴뚝으로 들어갔어요.
벽난로에 불을 피우자.
막내 돼지는 땔나무를 안고 왔어요. 막내 돼지는 아기 돼지 삼형제는 벽난로에 불을 활활 피웠지요. 늑대는 굴뚝을 타고 내려오다가 그만 불 위로 쿵 떨어졌어요.
아, 뜨거워. 늑대 살려.
불에 엉덩이를 댄 늑대는 펄쩍 뛰며 달아났답니다.